크흐흐. 과연 이건 꽤나 지독한 냄새인 것이다. 확실히 이대로는 먹기 어렵겠어. 우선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 탈취제를 한 스푼. 그리고 후각을 둔하게 만들기 위해 겨자가루를 2스푼. 맛있어져라! 인 것이다. 어? 어라? 실수로 겨자가루를 너무 많이 넣어버린 것이다. 뭐, 신경 쓸 정도의 일은 아니려나. 그 대신 탈취제를 조금 더 넣으면 아마 괜찮을 것이다. 어? 어라? 실수로 겨자가루를 너무 많이 넣어버린 것이다. 불로장생의 영약을 만들지 못한 채 또 한 살을 더 먹어버린 것이다. 어? 나이 먹는 걸 신경 쓰고 있냐고? <laughs> 설마 슌교관도 아니고? 도삭면의 이 쫄깃한 식감은 역시 언제 먹어도 훌륭해. 이 세상의 진리 중 하나인 것이다. 뭐야, 나님이 평범한 음식을 먹는 게 이상한 것이냐? 그야 나님은 네즈스케가 아니니까. 나님에게 잘 어울리는 멋진 옷이라고? 으하하하! 그야 당연하지. 나님은 뭘 입어도 잘 어울린다고. 영감은 연구실 밖에서도 잔뜩 얻을 수 있지. 킨을 놀린다던가 메이를 괴롭힌다던가. 어? 새어나오고 있다고? 뭐가? 나님에게 잘 어울리는 멋진 옷이라고? 으하하하! 그야 당연하지. 나님은 뭘 입어도 잘 어울린다고.
선생과 함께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다니. 나님의 올해도 운수 대통일 게 분명해. 나님답지 않게 이런 실수를 하다니. 큰일이야. 선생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어. 선생, 내 앞에서 아니, 떨어지지 마. 이대로 잠깐만 같이 있어줘. 곤란한 것이다. 하지만 도저히 선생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어. 지금 내 눈에는 선생이 너무나도 맛있는 치즈 덩어리로 보이는 것이다. 안 되겠어. 선생, 딱 한 입만, 한 입만 깨물게 해주면 안 될까? 지금 내 눈에는 선생이 너무나도 맛있는 치즈 덩어리로 보이는 것이다. 나님의 생일을 축하한다고? 보기보다 기억력이 좋네, 선생. 일요일에도 출근을 하기에 날짜를 못 세는 줄 알았는데. 나님은 위대한 것이다! 네즈스케는 햄스터일까, 기니피그일까? 정답은 다음 시간인 것이다! 세계적으로, 역사적으로 가장 사랑받는 캐릭터는 언제나 쥐였던 것이다! 독과 약은 쓰임에 따라 달라지는 양날의 검이지. 귀여운 기니피그네. 나님의 실험에 함께하지 않을래? 세계적으로, 역사적으로 가장 사랑받는 캐릭터는 언제나 쥐였던 것이다. 올해도 잘 부탁하는 것이다, 선생. 올해야말로 기필코 불로장생의 약을 만들어내고 말겠어.